안녕하세요, 탐구생활입니다. 자, 오늘은 싼타페 MX5 순정 상태에서 배터리 무시동 히터 전기시설을 해드렸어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컨트롤 패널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어, 옵션을 추가를 안 하셨기 때문에 공 버튼이 있고 인버터 버튼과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 들어있고 적산계 이백이십 볼트, 그 다음에 시가잭 두 개, 유에스비 충전 하나, 그리고 냉장고를 꽂을 수 있는 엑스티 구십 단자가 하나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리고 luggage 박스를 열면, 자, 이쪽에 무시동 히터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토출구는 이쪽 조수석 맨 뒤쪽으로 놔드렸고요. 자, 전기함 이백삼십 암페어짜리 파워 뱅크고요. 이 킬로와트 인버터, 그 다음에 삼십 암페어짜리 양방향 주행 충전기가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에이엔엘 휴즈와 에이씨 누전 차단기 들어가 있고요. 자, 시트 폴딩 작업을 했는데요. 원래 순정 높이는 자, 요만큼 올라와 있습니다. 이쪽에서 딱 누르면은 자, 한 사 센티미터나 오 센티미터 정도가 더 내려갑니다. 자, 이 차량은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에 앉아서 허리를 펴야지만 머리가 닿아요. 그리고 이렇게 그냥 앉아 있으면 머리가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생깁니다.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일리 카에 나는 일 박 이 일 전기장판, 냉장고, 무시동 히터를 돌리고 싶다. 이 박 삼 일을 돌리고 싶다. 삼 박 사 일을 돌리고 싶다. 아니면 일주일 시동 안 걸고 배터리를 쓰게 만들어 주세요. 다 가능합니다. 차박팩토리 경기지사에서 탐구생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